자, <clears throat> 또 한 문제 풀어보자. 칠 번 정의역이 일, 오 인 함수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각각 구한 것은, 음, 정의역이 일, 오, 최대값, 최소값. 그러면 <clears throat> 얘는 로그 함수니까 밑을 먼저 봐야지. 밑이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이면 이렇게 어, 감소하는 감소함수가 되겠다. 그런 다음에 요 진수가, 그지? 진수가 어, 가장 커질 때, 에, 진수가 최대일 때 이 로그, 하, 로그 값이 최소값이 될 것이고, 그지? 최소값. 그 다음 요 진수가 최소가 되어주면 요 로그 값은 최대값을 갖게 될 거 아니야. 음, 최대값. 그지? 뭘 찾아야 되냐? 아, 그렇지. 십사가 되냐? 십이가 되냐? 육이 되냐? 오가 되냐? 사가 되냐? 뭐 그걸 찾아야겠군. 뭘? 요 진수. 아, 진수. 요 진수의 에, 최대값을 구하면 그 로그 값이 뭐가 되냐? 최소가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요 진수가 최소가 되어주면 요 로그는 최대가 되겠지. 음, 그렇지. 그러면 일, 오에서 요 진수의 에, 최대 최소를 찾아보자. <clears throat> 알아듣나? 자, 보자. 진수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그러면 에, 플러스 구 플러스 사. 그러면 이게 어떻게 생기게 되는 거지? 음, 음, 음. 요, 요 진수, 요 진수 x축 원점. 요 진수의 꼭지점이 뭐냐? 이 플러스 사 플러스 오, 이 오냐? 이 오. 그러면 이 오. 여기가 꼭지점이 되면서 아래로 아래로 볼록 어, 이렇게 생기겠군. 그렇지. 그런 다음에 일, 오를 잘라야 되잖아. 정의역. 그러면 일은 일은 한 이쯤, 일은 이쯤, 그 다음 오는 한 이쯤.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잘리게 되는 거지. 그러면 그러면 요거 진수는 오일 때 최대가 되잖아. 오일 때. 그리고 이일 때 최소가 오가 되고. 그러면 오, 오를 넣으면 오, 이십오, 오, 이십. 그러면 오, 십, 십사가 되는 거군. 십사. 그렇지. 뭐, 요 진수의 최대가 십사. 진수의 최소는 오니까, 음? 요 이제 로그 함수에서의 로그 값은 어, 십사일 때 뭐가 되는 거냐? 뭐가 되는 거냐? 최소가 되고, 되고 오일 때 최대가 되는 거지. 그러면 로그 이분의 일에 십사. 그지? 로그 이분의 십사. 요거. 그 다음에 로그, 로그 이분의 일에 오. 이분의 요, 요, 요거겠군. 이 번. 어, <clears throat> 뭐 어떻게, 음, 음, 어떻게 알아들었는지 모르겠다. 정의역, 로그 함수, 로그의 최대, 최소. 음, 진수가 최대일 때는 최소값을 갖게 되고 진수가 최소일 때는 최대값을 갖게 된다. 왜? 밑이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감소함수니까. 음, 만약에 이게 이분의 일이 아니고 그지 이라면 로그 이의 십사가 최대가 될 것이고 로그 이의 어, 오가 어, 최소가 되는 거겠지. 음, 그렇지. 아, 사 분 십팔 초. 뭐 <clears throat> 문제는 이렇게 풀었고 여백이 좀 있으니까 음, 내가 좀 하고 싶은 말. 음, 너네 <clears throat> 어, 애기들, 그러니까 갓난아기들 보면 혹은 어, 애완견 아니면 뭐 애완 고양이들 그런 애들 보면 어때? 기분이? 그냥 그냥 어, 아무 이유 없이 좋잖아. 예, 예, 귀엽고 예쁘고 그지? 아, 근데 이제 병원에서 어, 입원해 있는 환자들, 아픈 사람들, 어, 좀 늙어서 이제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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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아무 관계도 없지만 좀 서글프고 그래, 그지? 음, 음. 내가 저기 <clears throat> 외우고 있는 시를 어, 하나 좀 써보려고. <clears throat> 나중에는 나도 이제 까먹고 어, 어, 그럴 테니까 어, 써볼게. 음. Whether W H E T H E R whether man dies dies in his bed bed.
<clears throat> Whether man dies in his bed or or the rifle, R I F L, rifle knocks, K N O C K, knocks him dead. Uh, or the or the rifle knocks him dead. A brief, R I E F, a brief parting, P A R T I N G, parting from from those those deer, D E A R, a brief parting from from those deer, from those deer is is the worst thing, is the worst things man has to fear. 예, 참 오래됐다. 예, 외운 게 내가 십 대였을 때 외웠던 것 같은데 어느 그 영어 참고서에서 봤는지 아니면 음, 어떤 어떤 음, 영문 소설책에서 본 건지 이게 그거거든. 예, 쳐보면 알 거야. 어, 윌리엄 윌리엄 어, 가운데 뭐 있는데 윌리엄 버틀러인가 버틀러인가 하여튼 예이츠야. 예이츠. 음, 예이츠. Y E A T S, 예이츠. 윌리엄 버틀러 예이츠인지 예이츠인지 하여튼 <clears throat> 뭐 해석 해석은 안 해도 너네 나보다 <clears throat> 영어 잘할 테니까 알겠지. 뭐 쳐보면 무슨 뜻- 뜻인지도 알 테고. 아, 갓 태어난 아기들이 음, 그냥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이유 없이 예뻐 보이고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 그게 어, 음, 경쟁 상대, 어, 자기 자신과 경쟁 상대가 될 수 어, 없다는 걸 이제 어, 본능적으로 아니까 그렇다고 이제 생각이 들어. 음, 그렇지만 또 어, 당장 이제 오늘 내일 하는 중환자들을 보면 어, 딱 어, 나랑 경쟁 상대가 안 되잖아, 그지? 자기 자신하고. 근데 이제 좀 어, 자기보다 <clears throat> 음, 우월한 어, 위치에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보면 은연중에 본능적으로 이게 경쟁심이 들잖아, 그지? 음, 사람이라면.
뭐 사람이 이제 <clears throat> 침대에서 죽든 음, 총 맞아서 죽든 음, 가장 가장 <clears throat> 어, 뭐랄까 가장 슬픈 것들 중에 하나가 어, 이별이잖아, 이별. 그지? 이별. 음, 어떻게 보면 음, 참 이 시인 시인들이 참 어, 고소득 직업이었었는데 어, 그지? 너네 어떻게 시인들을 보고 생각하고 그러는지 좀 궁금하다. 음, 음, 일종의 어, 상식이라고 어, 알아두면, 기억해두면 좀 좋을 것 같다. 음, 음. 건강들 잘 챙기고 공부도 중요하지만 음, 공부 어, 건강만큼 중요하진 않으니까 음, 나도 아, 아파 보니까 알겠더라. 어, 당해 보니까, 겪어 보니까. 음, 겪어보지 않으면 그냥 <clears throat> 그냥 그러 그러 그러겠거니 느끼지만 직접 당해 보면, 온전하게 느껴보면. 음, 아이고 <clears throat> 그래 또 음, 뭐냐 팔 번에서 또 보자.